천지선녀가 이제 거꾸로 오는 그거를 너 거야라고 하잖아요. 신이 알려주는 거 말 그대로 예지몽이긴 해요. 그걸 예지몽이라고 하는데 거꾸로 오면서 인형을 이렇게 하고 주잖아요. 꿈에서 이거 너 거야. 근데 사실 저는 그게 안, 그러니까 예지몽이라고 생각해서 잘생긴 걸 떠나서 이 천지선녀가 견우를 살리겠다고 한 것 같긴 해. 왜냐면 신들이 알려준 거거든. 예지몽은 사실 많이 꿔요, 무당들이. 이건 무당들이 많이 꿔요. 선몽. 그쵸. 먼저 꿈을 꾸는 건데 선몽도 선몽이고 예지몽이라기도 하죠. 근데 저도 손님이 만약에 예약이 돼 있거나 아니면 저한테 이제 올 손님이 있어요. 그러면 전날이나 전전날에 미리 꿈을 꿔요. 이런 손님이 온다. 알려줘요, 미리. 저도 애동이 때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이러는데 전날에 자잖아요. 그러면은 뭐 연인에 대한 거면 연인에 대한 막 그런 애틋함이 오거나 아니면 분노에 차에 있어서 누군가를 증오하거나 아니면 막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인다거나 아니면은 뭐 차들이 보인다거나 막 이런 게 있어요. 이걸 미리 알고 있어. 이게 선몽이에요. 그러면 손님들이 예약이 많다 보면 10명이 있으면은 딱 어떤 분의 사주를 딱 봤는데 내가 전날에 꿨던 분이다. 이게 선몽이에요. 신들이 미리 꿈속에 알려주는 거. 그래서 애동이 때는요, 잠을 많이 자요. 손님 보고 자시기도 끝나면 일부러 자요. 꿈을 꾸기 위해서. 이건 제가 방송에 처음 얘기하는 건데 애동이 때는 잠을 많이 자야 돼. 왜냐면 선몽을 받아야 되거든. 그거 말고도 많은 선몽을 받아요. 선몽은 한 사람 꿈만 나오는 거 아니 여러 사람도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 미리 좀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지몽이나 선몽 꿨을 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케이스죠.